대구광역시는 재)대구테크노파크와 함께 14일 수 오전 10시 30분에 대구정책연구원 컨벤션홀에서 대구 5대 미래산업 기업 CEO 및 지역의 통상기관 관계자 등 50여 명이 참석해 메타버스 기반 수출전 시상담회를 지원하는 대구 5대 미래산업 메타버스 엑스포 개막식을 개최했다. 대구 5대 미래산업 메타버스 엑스포는 기존 온라인 가상전시회의 한계를 넘어 메타버스 수출 플랫폼
이 개막 행사는 유튜브 라이브와 스트리밍을 통해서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환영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환경 구축을 통해 글로벌 통상환경 변동에도 변함없는 지역산업의 수출판로 확보와 디지털 수출무역 활성화 및 수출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한 것으로 지난해에 이어 전국 지자체 최초로 2년 연속 개최한다.
오늘 바쁘신데도 우리 대구상공회의소 이정현 부회장님이 나와주셨고 또 지역의 통상기관장님들 등 그리고 ICT 관련 협회장님, 디지털 전환이 모든 산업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관련 메타버스 산업이 급성장하고 있어 새로운 시장과 기회를 맞고 있는 이때에 통상 분야에서 새로운 비즈니스를 창출하고자 대구시가 선도적으로 마련한 자리입니다.
올해는 6월 14일 수부터 8월 13일까지 61일간 대구 메타버스 수출 플랫폼 MTD Meet Trade 대구 내에서 진행되며 메타버스 관련 신기술 공유와 AI 기반 산업 트렌드 등 메타버스 산업 활성화를 위한 콘퍼런스 및 바이어와 플랫폼을 방문한 관람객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 등이 다채롭게 구성돼 있다.
디지털화 해놓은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번 행사는 RNA, 루트랩, 나눔컴퍼니 등 제품의 우수성으로 수출 가능성이 높은 대구 5대 미래산업 분야 지역기업 25개사가 참여해 메타버스 플랫폼 내 구축된 산업별 전시관에서 각 기업의 수출 제품을 3D 모델링 및 실감 콘텐츠로 제작하여 행사 기간 동안 전시하며 미국, 베트남, 인도 등 8개국 180개사에서 초청된 바이어와 기업별 맞춤형 매칭을 통한 수출 상담회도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동시에 진행된다.
거기는 어떤 특정 그 공간에 있어서 여기는 지금 현재 어떤 건물이 있고 어떤 식으로 활용되고 있는데 향후 이제 또 10년 뒤에는 어떤 것으로 바뀔 계획이고 이렇게 그 도시계획 전체가 다 디지털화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성장하고 또 관련 산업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제기되고 있고 통상에도 어려움이 많이 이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런 통상 환경의 어려움 속에서도 또 이런 앞으로도 대구시는 우리 지역 관련 기업들이 디지털 수출 시장의 판로를 개척하고 바쁘신 일정에도 오늘 자리를 함께해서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개막식, 콘퍼런스 등 첫날 행사는 대구광역시 메타버스 수출 지원 플랫폼인 MTD Meet Trade 대구와 유튜브로 동시 진행되며 행사가 열리는 두 달 동안은 누구나 MTD 회원가입을 통해 자신만의 아바타를 만들어 전시부스 및 행사장을 방문 관람할 수 있고 MTD 플랫폼 접속 및 체험 인증 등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기업만이 아닌 일반 관람객에게 가상현실 공간에 대한 여러 가지 체험을 제공할 계획이다.
정말로 all conference입니다. 이게 전체 다를 같이 융합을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정말로 저희들 입장에서 항상 감사하게 말씀드리고 기업의 이익을 창출하고 얼마 전에 우리 친절한 천억그룹의 김근표 시장 오셔서 그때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한편 이번 행사가 진행되는 MTD Meet Trade 대구는 대구광역시가 2022년 7월 중소벤처기업부 공모사업으로 선정된 지역주력 수출기업 베스트 플랫폼 구축 지원 사업을 통해 국내 지자체 최초로 구축된 대구시 메타버스 수출 플랫폼으로 올해는 실제와 동일한 3D 기업 상품 및 바이어, 화상 대화 시스템 등을 적용하여 현실감을 더욱 높였다.
그 다음에 싱가포르는 공항이 지금 현재 세계 이제 선두 공항입니다. 그걸 이제 대구 공항을 할 때에 그러면서 역시 시나 기관 지원기관이 지원을 해주고 할 때 우리가 거기에
New chapter in the realm of trade and innovation, and I'm honored to be a part of this remarkable occasion. This innovative approach has gained immense popularity, especially in the business world. It has provided these industries represent the forefront of technological advancements, and their presence here is a testament to the future of trading experience. While we gather here, it is important to extend our warm welcome to our fellow buyers from various countries of the metaverse.
The global reach of this event exemplifies the interconnectedness and collaborative spirit. It's a transformative force that will revolutionize the way we engage in trade. With its immersive and interactive, by embracing the metaverse, we open doors to unprecedented opportunities, creating a future where trade knows no
임팩트 있게 말씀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앞에 부분을 보시면 M이라는 글자가 보이시죠? 메타트레이드 대구라고 하는 전국 지자체 최초 인공지능 바이어 매칭 메타버스 전시 전문 플랫폼입니다. 및 대구 5대 미래산업 메타버스 엑스포가 이 플랫폼을 사용하기 때문에 성과 보고를, 총 사업비는 67억 5,900만 원으로서 약 국비가 약 44억, 그리고 지방비가 약 24억이 매칭된 사업입니다. 전국 4위를 기록했습니다. 감소율로 굉장히 높은 순위에 위치되어 있는데 상당히 저희한테는 좀 약간 불명예스러운 그러한 저희가 이러한 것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코로나19로의 특정 사업으로 전환을 하면서 예산 반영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45억을 공모 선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 또한 대구시의 국제통상과의 국책사업 공모 첫, 그리고 바이어 매칭 지원, 그리고 우수기업 추가 지원, 재직자 교육까지 이러한 5개의 꼭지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메타버스 트레이드 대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내 지자체 최초로 웹 기반의 메타버스 전시 전문 플랫폼입니다. 그 밑에 플랫폼과 AI 바이어 매칭의 URL 주소가 있고요. 맨 좌측에 O2O 전략을 통해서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동시에 개최할 수 있는 그런 11개국의 512개사가 방문하였습니다. 그리고 총 상담 건수는 960건에 이르고 있고요.
대구 미래 50년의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미래 5대 산업 육성과 대구 굴기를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하시고 이번 메타버스 수출 상담회까지 새로운 형태의 글로벌 비즈니스 환경을 조성하는 데서 시작을 했습니다. 올해 두 번째로 개최를 하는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우리 대구는 다른 도시들보다 이미 앞서 설명드렸습니다마는 메타 트레이드 대구를 구축을 했고, 그동안 저희 테크노파크는 중앙부처로부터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60억 원의 예산을 확보를 했고, 지역에 80여 개의 기업을 통상 전국 최초로 지역의 80여 개 기업을 메타버스 통상 지원 플랫폼을 구축을 했습니다. 메타버스 엑스포 개막을 선언합니다.
내빈들께서는 배부된 스마트패드 혹은 모니터를 보시면서 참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이스틱이 아닌 패드 화면을 드래그해서 시야 방향을 변경할 수 있다고 하네요. 참가 내빈들은 시작 시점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진행요원들이 안내를 잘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진행되는 말 그대로 미래 산업에 걸맞는 전시가 부스 앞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트북과 조작 컨트롤러가 보이는데요. 메타트레이드 대구의 기업 부스는 기업 담당자들이 직접 부스 홍보물을 자유롭게 등록이 가능 사회에 제공하는 ABB 기업 두 곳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가이드를 따라서 잘 도착해 주셨나요? 자세하게 좀 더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타트레이드 대구에서 전시 기간 동안 5대 미래 산업과 관련된 15분의 누구나 참관이 가능합니다. 어렵게 모신 15분의 수준 높은 전문가들이니만큼 5대 이렇게 해서 전시관의 라인 투어 그리고 컨퍼런스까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현재 실시간 유튜브 중계로 많은 분들이 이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보다 생생하게 실시간 콘텐츠를 감상하기 위해서 HMD 그리고 스마트패드로 참여하시는 내빈분들은 도우미분들이 지속적으로 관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빗 룸으로 이동해볼까요?
저희 나눔 컴퍼니는 2002년에 설립된 대구 향토 기업으로서 피부, 비만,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기업 설명과 더불어서 인터뷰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프라이빗 룸으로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이번에는 또 하이니스의 담당자님이 역시 손 흔들면서 여러분
전통적인 보철 시스템에서 디지털 보철 시스템으로 전환에 앞장서는 선두업체로 다양한 치과용 의료기기 제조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시 끝으로 메타버스 전시에 참여해보신
새로운 경험과 미래지향적인 산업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Providing the service over the 17 countries now, and we are expecting to service via the web And we only provide with the application. Want buy some Korean products, they had to sign up each side separately.